피터 드러커는 노동조합이 힘을 가지기 위해 어떠한 역할을 수행해야 하는지 설명합니다. 먼저 피터 드러커는 노동조합이 현실성을 확보해야 한다고 조언합니다. 노동조합이 리더들은 노조의 전통과 공약에 대한 입장을 개발하면서 노조를 유지해야 한다고 생각하지만 피터 드러커는 생산성과 자본 형성이 노조의 존재와 연관된다면 노조의 필요성은 적어지고 유지되지 못하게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노조는 다른 조직들과는 달리 특별한 위치에 있지만 인구 특성이나 시장 특성에 따라 위치에 딜레마가 발생하는 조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노동조합이 힘을 지니기 위해서는 현실에 맞춰 변화하는 현실성 있는 조직이 되어야 합니다. 현실성을 지닌 노동조합이 되기 위해서는 새로운 시각이 필요합니다. 노동조합은 전통적으로 남성이 돈을 벌어주는 존재이고 고용주에게 더 많은 비용을 사용하게 하는 것이 자신들의 승리라고 하였습니다. 그러나 시장이 변화하게 되면서 이는 현실성 없는 주장이 되었습니다. 이에 따라 피터 드러커는 노동조합이 지녀야 하는 몇 가지 새로운 시각을 소개합니다. 이는 생산성과 수익성을 연결시켜 임금에 대해 유연성을 확보해야 하고 수익성의 일부는 복리 후생에 사용하여 결과적으로 모두의 만족을 증가시켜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여러 구성원들이 존재하는 기업에서의 경영은 인간적이고 사회적인 가치를 다루는 것입니다. 스태프의 관리와 중간관리층의 조절, 그리고 노동조합과 조화롭게 힘을 분배하려는 의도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즉, 경영은 공동의 성과와 목적을 위해 인간을 조직화하고 사회 조직을 만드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경영은 배움을 주는 학문의 영역에 들어가고 교육이 될 수 있는 지식이 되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